우리에게 사법개혁이 필요한 이유. 삼월 이십팔일 이재명 대통령 공직선거법 사건이 대법원에 접수됩니다. 삼월 삼십일일 기록은 재판연구관실로 넘어가 요약정리 단계에 들어갑니다. 사월 이십이일 대법관실로 인계. 본격 직접 검토 구간이 이때부터 시작됩니다. 사월 이십사일 전원합의체 논의 정황. 칠만 쪽을 다 보고 이야기한 걸까요? 오월 일일 대법원은 선고를 내립니다. 이심 파기환송 유죄 취지로 만들었습니다. 기록은 약 칠만 쪽. 에이포로 쌓으면 약 칠 미터, 이 층 삼 층 건물 높이와 비슷합니다. 그 삼십오 일 중 대법관 두 명이 각 십삼 일 해외 출장 갔습니다. 그럼 해외 출장에 칠만 쪽을 가지고 갔을까요? 게다가 당시 규정은 종이 기록 중심 심리를 하여야 한다. 전자스캔으로 봤다면 절차 적합성이 성립이 안 됩니다. 일. 속도 최근 오 년 삼십오 일 미만 형사 천팔백이십이 건 중 파기환송은 이 사건 일 건. 이. 여건 대법관 두 명 동시 장기 출장. 삼. 회부 선고 구 일 초고속 전합. 설득 가능한 검토 증빙이 없으면 의문이 커집니다. 칠만 쪽은 삼 층 높이입니다. 여러분이 억울하게 재판을 하는데 기록도 안 보고 판결하면 그게 당연한 건가요? 그리고 잘했다고 당연한 듯 재판관들은 뻔뻔하게 반성도 안 하고 사법개혁에 반대합니다. 공정한 판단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대통령 후보도 없애려고 했는데 힘없는 우리는 어떤 식으로 대할까요? 사법개혁은 이루어져야 합니다.